후... 이번 여름은 유난히 더 덥네요. 집이라고 해서 시원하진 않고 역시 모두들 바다 갈 때 따라갈... 그러고 보니 수영복 한번 입어볼까요? 흠. 확실히 시원하긴 하네요. 아쉽지만 올여름... 어? 무슨... 공간이 일그러지고 있어. 세온, 글렌, 리피! <coughs> 여긴 해변가? 분명 집이었는데.
살, 살려주세요!
어? 이 목소리는 어린아이?
네, 의사예요!
지, 지금 갈게요. 빨리, 어디지? 바다 쪽.
물에 빠져 죽는 줄 알았어요.
여긴 어린애가 혼자 와서 놀 곳이 아닙니다. 어서 돌아가시죠. 보호자는 찾아드리겠습니다.
어? 어, 잠깐만요. 저기 누가 오고 있는데요? 엄청 화나신 것 같은데.
저 눈빛. 분명 내가 아는 사람이야. 이 못된...
뭡니까?
당장 그 애를 내려놓으세요. 어린아이를 가지고 그런 심한 짓을 하시다니.
어, 그게 아닌데.
당신에겐 인간으로서의 윤리도 없나요?
그런 걸 신경 써본 적은 없었습니다만 지금은 오해가...
당장 내려놓으세요.
하, 대화란 게 안 통하는 사람이군요. 하는 수 없죠.
아니에요!
네?
저분이 절 구해주셨어요. 물에 빠져 죽을 뻔한 절 살려주셨다고요. 저기 호루라기도 보이시죠?
아...
솔직히 놀랐습니다. 초면부터 다짜고짜 공격이라니.
죄, 죄송합니다. 너무 익숙한 느낌에 잠시 오해해버렸어요. 진심으로 사죄드립니다.
사람을 죽여놓고도 사과로 끝내시겠군요. 그런 식으로 마음이 편해진다면야 마음대로 하십시오.
오빠, 언니가 미안하다잖아요. 용서해주세요. 네?
음, 피차 서로 신경 끄죠. 우선 매뉴얼대로 행동하겠습니다. 혼자 오진 않았을 거고 두 분이서 같이 오신 겁니까?
어, 이 언니는 오늘 처음 봤어요. 여긴 저 혼자 왔어요.
말이 되는 소리를 하시죠. 이곳에 아이 혼자 왔다는 게 말이 됩니까?
진짠데? 여긴 그냥 해변가 아니에요? 혼자 올 수도 있지.
그냥 해변가라. 뭐 믿고 싶은 대로 믿으시길.
저, 꼬마님, 이름이 뭔지 물어봐도 될까요?
다나, 다나라고 해요.
다나? 혼자 왔다면 저랑 같이 다닐래요? 혼자서 다니긴 위험할 수도 있으니까요.
어, 저 언니 찾으러 왔어요. 이 홍학 튜브는 언니가 있는 곳으로 움직이거든요.
그럼 우리 함께 언니 찾으러 갈까요?
좋아요. 그럼 오빠도 같이 가요.
저 사람은 빼고요.
왜요? 오빠, 오빠도 가고 싶죠?
가고 싶진 않습니다만 안전요원 매뉴얼이란 게 있어서 말입니다. 보호자를 찾을 때까지 동행은 해야겠군요.
제가 있는데도요?
첫째, 저도 꼬마 뒷공문이나 쫓아다니는 개노릇은 하기 싫습니다. 둘째, 당신은 신원이 담보되지 않았습니다. 셋째, 굳이 따지자면 안전요원인 제가 더 입증된 사람이겠죠. 불만 있습니까?
저렇게 싫은 티를 내면서 안전요원이라고? 어쩔 수 없네요. 그럼 출발하죠.
야호! 신난다! <laughs> 해변가 탐험이다! <laughs> 그래서 얼마 전에 워터파크를 갔다 왔거든요. 거기서 파도를 타는데
<laughs> 꼬마애? 이런 곳에 동생을 데려오는 건 조금 실례지 않나?
누구시죠?
누구시죠라니? 혹시 신참이야?
신참? 병장놀이에요? <laughs> 저 할래요. 다나병사 등장!
쉿, 다나, 이리로 와요.
민간인들입니다. 인솔 후 귀가시킬 예정이니 신경 끄시죠.
민간인? 민간인이 여길 어떻게 오지? 저 여자는 신참 티가 나고 이 꼬마는 당신 동생처럼 보이는데?
동생 아닙니다.
아, 그래? 머리색이 비슷하길래 저 꼬마랑 가족인 줄 알았는데.
아닙니다.
맞는데?
아니라고 했습니다. 귓구멍 좀 여시죠. 아니면 <laughs> 머리가 문제입니까?
이야, 바로 치고 나오네. 어디 소속인지 궁금한데
저야말로 궁금하군요. 당신처럼 앞가림 못하는 사람이 속한 곳은 어딥니까?
다, 다들 그만해요. 왜 이렇게들 싸우는 거예요? 병정놀이도 이쯤 되면 무서워요.
그냥 궁금해서 물어봤을 뿐이야.
저 잠시 오해를 풀어드릴게요. 이곳이 일반적인 해변가가 아니라면 곧 나갈게요. 다만 지금은 다나양의 언니를 찾아야 해요.
핑계를 대는 레파토리는 누구든지 똑같군. 그냥 깔끔하게 인정하는 게 편할 텐데.
우린 그런 사람들이 아니...
말이란 게 참 편해. 적당히 조리해서 내뱉으면 대부분은 속아 넘어가잖아.
아, 꽉 막혔어. 답답이.
다, 다나!
그러니 나도 한마디 해줄게. 가능한 조용히. 그게 이곳의 규칙이야. 모른다면 가르쳐주지. 신참.
신참 아니라고 했을 텐데요.
싸우는 방식을 보아하니 <laughs> 진짜 내 실수인가?
말하면 듣기는 해요? 깜짝 놀랐잖아요.
깔끔하게 사과하지. 미안해, 내 오해였어. 하지만 이해가 안 가는 걸 어떡해. 이곳에 타이로 오는 민간인은 거의 없다고. 그것도 하루에 둘씩이나 온 적은 없었어.
무엇 때문에 그렇게 경계를 하시는 건가요? 민간인이니 이쪽이니. 이 해변가는 좀 특별한 것 같은데요.
다시 만날 일 없을 것 같아 말해주자면 이곳은 요원들이 모인 해변이야.
네?
각종 스파이, 요원, 암살자, 온갖 위험한 놈들이 몰려드는 곳이거든. 물론 대놓고 휴가를 다니면 긴장감이 떨어지니까 대충 쉬운 임무 하나씩 달고 오는 거야.
임무? 그러면 오빠는요?
거기엔 나도 포함이야. 동료와 함께 해변가를 감시하라. 이게 내 임무지. 저 남자의 경우에는 안전요원으로 잠입하란 임무를 받았을 거고, 너희를 쫓아다니는 것도 그 때문일걸?
그 정도로 위험한 곳이었다니. 이런 곳에 우리 언니가 있다는 소리잖아요. 게다가 그런 무시무시한 사람들이 많으니까 서로 많이 싸울 것 같고요.
나랑 저 남자처럼?
싸움은 사람끼리 벌이는 겁니다.
동감이야. 나도 벌레하고 말 나누는 건 싫거든.
그럼 본인이 벌레란 걸 잘 알고 있겠군요.
글쎄, 내가 왜 벌레지? 나보다 덜 떨어진 남자가 눈앞에 있는데?
어, 그만! 듣는 것만으로도 피곤해져요.
여기 사람들끼리 싸우는 건 문제가 안 돼. 어차피 전부 기본 실력은 되는 사람들이거든. 이런 곳에서 싸움으로 얼굴이 팔리면 손해가 되는 건 본인들이지.
그런데 저희한테 그런 비밀스러운 정보를 줘도 되는 거예요? 요원이라면 비밀 엄수는 기본일 텐데요.
<laughs> 뭐, 퍼뜨리고 싶으면 퍼뜨리고. 여긴 오고 싶다 해서 올 수 있는 곳이 아니니까. 이 얼굴로 지내는 건 여기가 유일하기도 하고.
갈론드, 어, 다나?
어? 언니! 언니! 어디 있었어요?
어, 다나, 어떻게 여길...
미워! 나만 빼고 이런 곳에 오고 혼자 놀러 오는 건 치사하잖아요. 내가 워터파크에 언니 안 데려갔다고 이러기에요?
다나...
그건 언니가 바쁘다고 해서.
언니라고?
어? 둘이 아는 사이예요? 오빠는 분명 그... 요물? 요 어쩌구라고 했잖아요.
요원.
아, 아 요원. 어? 그럼 언니랑 오빠가 아는 사이면...
어? 안 돼. 동생한테 내 정체를 들킬 순... 누구시죠?
뭐?
누구신데 저한테 말을 거시는 거예요?
나잖아, 갈론드.
언니가 아까 불렀던 이름이 갈론드 씨 아니에요?
아니, 처음 듣는 이름이야. 누구신지는 모르겠지만 말 걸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갈론드 씨는 동료분과 감시임무를 맡았다고 하셨고, 이 해변에서 갈론드 씨가 아는 체를 한다는 건...
안 돼! 다나, 귀 막아!
어? 어?
어서 내 쪽으로!
우와!
제 동생을 이용해서 무슨 짓을 하려는 거죠?
뭐라고요? 이용하다뇨. 저는 다나를 도왔을 뿐이에요.
허튼 소리 마세요. 아까부터 이상한 소리를 하시니까 제 동생이 혼란스러워 하잖아요. 당장 꺼지세요. 안 물러나면 공격할 거예요.
기다려요. 저는 오해를 풀... 아!
저는 분명 경고했어요. 제발 물러나세요.
자, 잠깐, 공격을 멈추...
화풀이에 저까지 싸잡힌 느낌입니다만 확실히 다들 눈치가 없군요.
역시.
언니, 왜 그래요? 이분들은 나를 도와주신 분들이란 말이에요. 갈론드 오빠는 입만 나불대긴 했지만.
하...
그래, 그렇구나.
괜찮아?
감사하지만 전 당신이 아는 사람이 아니에요. 잘못 보셨어요. 저는 그저 개인 의뢰를 수행하기 위해 이곳에 온 청부업자일 뿐이거든요.
수영복 입고 한 손엔 에이드 든 채로요.
시끄러워. 아주 중요한 의뢰를 수행 중이야.
하...
언니, 의뢰도 좋지만 이곳엔 무시무시한 사람들이 많대요. 이런 위험한 의뢰는 안 맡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 여러분, 죄송합니다. 제가 실수를 저질렀네요.
갈론드 씨,
제 동료와 비슷하게 생기셔서 잠시 착각했습니다. 동생분과 즐겁게 놀다 가시길 바랍니다.
어? 진짜 놀다 가도 되는 거예요? 어, 위험한 곳이라면서요.
다른 사람들 거슬리지 않게 조용히 놀면 될 겁니다.
정말 감사해요.
당신은 언제 갈 겁니까?
알아서 갑니다.
잘 가요, 갈런드 오빠. 안전요원 오빠도 잘 가요. 고마웠어요. 그런데 언니, 여기는 쉽게 올 수 없는 곳이라던데 어떻게 온 거예요?
난 그냥 어쩌다 보니 너야말로 어떻게 온 거야?
몰랐어요? 내 홍학 튜브는 만능이지롱. <laughs>
그런 게 가능하다니. 아, 이분은?
안녕하세요. 아이리스라고 합니다.
이제야 인사를 드리네요. 전 루나라고 해요. 아까는 다짜고짜 공격해서 죄송합니다. 보아하니 동생이 신세진 것 같은데.
저도 자세히는 모르지만 눈 떠보니 이곳이었어요. 다나가 언니를 찾길래 동행하던 참이었고요.
감사합니다. 이 은혜는 두고두고 기억할게요. 아, 그러고 보니 이곳에 오신 이유를 잘 모르겠다 하셨죠? 왔던 길을 되돌아가 보시겠어요? 가끔, 정말 가끔 길 잃은 자들이 이 해변으로 오더라고요. 그리고 방금 있었던 일은 다시 한번 사과드려요. 제 진심은 아니었던 점 알아주세요.
언니가 왈가닥처럼 보이긴 해도 심성은 착해요.
다나, 너...
알고 말고요. 어쨌든 정보 감사합니다. 그럼 동생분과 좋은 시간 보내시길.
언니, 다음에 또 봐요.
네. 기회가 된다면 또 만나겠죠. 여길까요? 확실히 마력이 다르게 움직이네요. 정말 피곤했지만 사람들과 얘기를 나누니 좋았네요. 나름 수영복 입은 느낌도 났고 나쁘지 않았어요. 다음에는 바닷가에 꼭 같이 가봐야겠어요. 모두와 함께. 어,
야, 어.
응?
뭐, 뭔가?
솔로 바캉스? 우리가 가자고 할 땐 안 가고 집에서 즐기고 있었던 거야? 응? 아, 왜 그래?
화난 것 같습니다.
역시 같이 가자는 말은 취소예요.